스카이 그 이상의 스케일. 안녕하십니까. 송서울TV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 살펴볼 현장은 대구. 네, 지역은 대구고 월배 라온프라이빗 디엘이라는 현장인데요. 여기 보시면 48층 그 이상의 프리미엄 중대형. 첫 번째 페이지에서 보시다시피 주상복합인 것 같고요. 프리미엄 중대형인 거 보면은 평형대가 중대형인 거를 보실 수가 있고, 이제 coming soon, 조만간 오픈 예정이다. 간단하게 입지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보시면 사업명이 월배 라온프라이빗 디엘, 그리고 대지 위치가 대구광역시 달서구 진천동 42-3번지 1원 이렇게 나와 있고, 규모가 지하 5층에 지상 48층 이렇게 되어 있고, 아파트가 555세대, 오피스텔이 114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파트가 전용 84제곱미터부터 218제곱미터, 그러니까 중대형 평형인 것 같고요. 오피스텔은 전용 84AB 타입, 네, 두 가지 평 타입이죠. 그리고 시공사는 라온 건설이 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라온 건설 현장은 처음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더 큰 삶의 가치로 사는 곳, 스카이 그 이상의 스케일을 만나다 월배 라온프라이빗 디엘 이렇게 나와 있죠. 다시 한번, 이번에는 입지 프리미엄이죠. 부동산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결국은 입지 조건. 왜? 수요가 꾸준해야 그 가치가 인정받기 때문이죠. 한동안 로또 아파트가 완전히 하늘 높은 줄 치솟고 있었는데, 최근 기사에서 서울의 일부 지역이 지금 주춤한다, 매력이 떨어졌다, 다시 아무튼 오락가락 약간 좀 그런 과도기적인 느낌을 보이고 있는데, 결국은 입지 조건이 훌륭하면 꾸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입지 조건을 따지게 되는 거죠. 여기 보면 북쪽에 성서산업단지가 눈에 띄는 곳, 이 점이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점수를 주고 싶고, 두 번째는 월배역 바로 초역세권, 그리고 세 번째 월배 유치원, 월배초, 월서중이 단지를 거의 끼고 싶고 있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이마트와 홈플러스가 이런 대형마트가 또 가까운 데 있고, 또 한정거장만 가면 롯데백화점까지. 그래서 생활 인프라는 비교적 양호한 편인 것 같고요. 북쪽에 CGV도 있네요.
우선 간단하게 살펴봐도 입지 조건은 이 정도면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네, 이번에는 시행사에서 밝힌 프리미엄입니다. 여기도 나왔네요. 월배역 초역세권의 교통특권. 일단 당연히 프리미엄 맞고요. 두 번째, 대구 명문학군의 교육특권. 단지 앞 월배초, 월배유치원을 비롯해 월서중, 월배중, 그리고 영남고, 상원고까지. 아마 고등학교는 아주 가까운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초등학교를 품었다는 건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 이번에 투시도입니다. 하늘 높이 쭉쭉 아주 준공되면은 멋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제 대구 광역지도 이렇게 살펴보니까 대구시청에서 남서쪽에 현장이 있는 걸로 보여요. 일단 그렇게 보이고, 우선은 조금 확대된 지도를 보니까 여기도 보시다시피 월배역 4번 출구 요점에 현장이 들어올 걸로 보이죠. 현장이 들어올 걸로 보이고 월배초등학교를 바로 끼고 있다. 네, 월서중학교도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고, 홈플러스는 바로 길 건너면 홈플러스가 있고, 옛날 생각도 나네요. 예전 2015년, 16년 1월인가, 신반포 자이, 그 당시에 굉장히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정당 계약에서 완판이 되었는데, 바로 길 건너에 킴스클럽인가요? 이런 대형마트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형마트는 제가 볼 때 무시하지 못합니다. 이게 차를 끌고 가서 불편하죠. 횡단보도만 하나 딱 건너면 장을 볼 수가 있다. 이것도 굉장히 큰 이점입니다. 당연히 초등학교가 물론 더 점수를 높게 받겠지만요. 네. 이번에는 항공지도에서 살펴보았습니다. 항공지도에서도 월배초등학교 운동장이 엄청 커 보이는데요. 훌륭해 보이네요. 네, 오늘은 간단하게 조만간 오픈 예정에 있는 월배역 라온건설 현장을 입지 조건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TV였습니다.